우와, 연정훈 한가인 부부가 드디어 아이를 가지는군요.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 도대체 왜 십 년이 넘게 아이를 갖지 않는 걸까 의아했는데 드디어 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가인 딸은 엄마를 닮았을까요? 아빠를 닮았을까요? 한가인 연정훈이 이천오 년 사월 달에 결혼을 했으니 한가인이 엄청 어린 나이인 스물네 살에 시집을 갔네요. 하긴 한가인 같은 여자는 데려갈 수 있으면 최대한 일찍 데려가는 거죠. 하하, 결혼하고 나서 인터넷에서는 연정훈 유행어가 생겼을 정도였습니다. 오늘은 한가인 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한가인 연정훈 부부는 이천십사 년, 즉 이 년 전에 유산의 아픔을 한번 겪었습니다. 딱 이십사 개월 전인 십사 년 사월 달에 칠 주 된 아이가 있었는데 그 다음 달에 한가인은 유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임신이 되었을 때는 외부 활동을 극도로 조심했던 것입니다. 한가인 연정훈은 이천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노란 손수건에서 함께 연기를 하면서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고 연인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연애를 하다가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시부모와 함께 성남에 있는 타운하우스에서 살다가 판교인가 결혼 오 년 만인 이천십 년에 서울 신당동으로 분가를 하면서 아이 만들기에 돌입. 하지만 좀처럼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말이 많았습니다. 연정훈이나 한가인 둘 다 토크쇼나 예능에 출연하는 성격도 아니고 시집간 이후부터는 활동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사람들 사이에서 의혹만 가득했었지요. 그리고 한 번의 유산을 겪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연정훈 아버지인 연규진도 며느리의 건강과 순산만을 바랄 뿐이라며 간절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결혼한 지 무려 십일 년 만에 얻은 딸. 아이도 잘 크고 둘째 셋째도 순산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연정훈 한가인 각 소속사 공식 입장 전문입니다. 배우 연정훈 씨 소속사 구삼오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연정훈, 한가인 부부에게 새 가족이 생겼다는 기쁜 소식 알려드립니다. 오늘 십삼 일 새벽 연정훈 씨가 어여쁜 딸을 득녀하였습니다. 한가인 씨와 아이 모두 건강하여 연정훈 씨를 비롯한 가족들 모두 기뻐하고 있으며 무사히 생명을 맞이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처음 세상에 빛을 본 아이가 따뜻함과 축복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새 가족을 맞이한 연정훈, 한가인 부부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항상 주시는 큰 사랑과 관심 감사드립니다. 배우 한가인 씨 소속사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입니다. 한가인, 연정훈 부부에게 새 가족이 생겼다는 기쁜 소식 알려드립니다. 오늘 십삼 일 새벽 한가인 씨가 어여쁜 딸을 출산하였습니다. 한가인 씨와 아이 모두 건강하여 연정훈 씨를 비롯한 가족들 모두 기뻐하고 있으며 무사히 건강한 새 생명을 맞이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처음 세상에 빛을 본 아이가 따뜻함과 축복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새 가족을 맞이한 한가인, 연정훈 부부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항상 주시는 큰 사랑과 관심 감사드립니다. 본명은 김현주입니다. 나이는 팔십이 년생으로 올해 서른다섯 살인데 빠른 팔십이라 친구들은 서른여섯 살일 듯. 키 몸무게는 백육십오에 오십 킬로그램. 혈액형은 에이비형입니다. 경기도 수원이 고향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구산초 선정여중 배화여 고교이대 관광경영학과 졸업. 이천이 년도에 아시아나항공 씨에프를 찍으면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됩니다. Oh my god, 저 여자 누구냐? 이런 말이 먼저 나왔던 당시 한가인 모습. 당시에는 연예인이 되기 전이기 때문에 일반인으로서 외모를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말도 안 되라는 말이 나올 만도 했었지요. 하하. 그런데 이보다 먼저 티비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한가인 과거 고등학생 때 모습. 그리고 뉴스에도 나왔었지요. 고삼 때 공부도 잘했는데 퀴즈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당시에 고교 평준화에 대한 인터뷰였다고 하는데 말도 잘했다고 해요. 어렸을 때 사진들 보면 그냥 태어날 때부터 이쁜 애였어요. 이것도 고딩 때라고 하네요. 걍 엄마가 뱃속에서 연예인 만들어서 내보낸 듯. 한가인 중학교 졸업 앨범 사진인 듯. 원래부터 엄청난 미인. 이래서 한가인 성형 이런 의혹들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시집가지 않았다면 김태희랑 여전히 최고의 미모를 가진 여배우가 됐을 텐데 말이죠. 한가인 연정훈 결혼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크크 한가인이 채식주의자라고 해요 크크. 그런데 시아버지인 연규진은 고기 덕후. 결혼 후에 밥상에 풀들이 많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엄청 힘들었다고 크크. 시아버지가 아들 따로 불러서 이렇게는 못 산다고 따로 이야기했다네요 크크. 이천이 년 햇빛 사냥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고 이천사 년도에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로 스크니 데뷔. 이천칠 년 노란 손수건, 애정이 조건, 신입사원, 닥터깽, 마녀의 이천십이 년 건축학개론 등 여러 작품을 찍었습니다. 이천칠 년에 마녀의 중간의 내용이 이상하게 흘러가기도 하고 시청률도 바닥을 찍었는데 제작 과정에서 불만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각 소속사들이 작가를 비난하는 성명서를 내기도 하면서 막장 예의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는데 한가인도 이것 찍고 난 이후로 꽤 공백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나쁜 남자로 복귀하지만 당시에 에스비에스가 월드컵 독점 중계를 맡는 바람에 망, 드라마도 재미없었음. 해품달에서 한번 대박의 맛을 보게 되고 건축학개론에 나왔는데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수지가 접수. 얼굴은 역대급이지만 연기력이 좀 좋지 못해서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양한 취미와 특기를 자랑하는 그는 자동차 경주에도 흥미가 있어 자동차 프로그램에 출연한 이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정훈 자동차 슈퍼카 모으는 데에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파도를 통해 첫 데뷔한 연정훈 학력, 명지대학교 산업디자인 전공했으며 이후 대학원까지 이수하면서 석사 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수 하동균, 연정훈 두 사람 닮은 꼴 외모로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죠. 연예계 대표 부부인 연정훈, 한가인 나이 차이 네 살 연상 연하로 실제로 나이 차이가 크게 나지 않지만 한가인 결혼 당시 나이만 스물세 살이었기 때문에 더욱 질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천오 년 연정훈 한가인 결혼하면서 두 사람 이 세 소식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두 사람 모두 배우로 활동 중인데 사실 연정훈 아버지 연규진, 이어 이 대째 연기자 집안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워낙 아름다운 미모의 아내와 함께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는 연정훈 한가인 이 세 소식이 더욱 궁금증을 자아냈는데 과거 한가인 유산 소식을 알려 안타까움을 주었습니다. 유산 이후 이천십육 년 한가인 딸 출산하면서 많은 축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연기자로 활동 중이지만 이렇게 아내 딸 등에 대해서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또 하나 축하할 사실은 연정훈 한가인 둘째 임신 소식입니다. 유산이라는 큰 아픔이 있었으나 득녀에 성공하여 한가인 둘째 임신은 두 사람에게 큰 행복일 것 같습니다. 근황으로는 현재 출연 중인 내 사랑 치우기 외에 오는 삼월에 방송하는 비밀 작품을 통해 꾸준한 활동을 이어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버지 연규진 그리고 어머니 누나의 가족관계를 가지고 있는 연정훈 결혼 이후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의 부러움과 질타를 동시에 받았던 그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취미가 자동차 슈퍼카 수집답게 연정훈 인스타그램 참고하시면 멋진 차들은 물론 한가인 딸 사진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끔 업데이트되어 올라오는 딸 사진 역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배우 한가인 연정훈 부부가 오늘 결혼 십 년 만에 득녀 소식을 전한 가운데 연정훈 한가인 두 사람의 소속사가 공식 입장을 밝히면서 누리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배우 연정훈 한가인 부부가 결혼 십 년 만에 드디어 딸을 품에 안았는데요. 연정훈 소속사 구삼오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삼 일 보도자료를 통해 연정훈 한가인 부부에게 새 가족이 생겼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린다. 십삼 일 새벽 연정훈 씨가 어여쁜 딸을 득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한가인 씨와 아이 모두 건강하며 가족들 모두 기뻐하고 있다. 무사히 새 생명을 맞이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이다. 처음 세상에 빛을 본 아이가 따뜻함과 축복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이들 부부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는데요. 한가인 소속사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 또한 십삼 일 오후 보도자료를 통해 오늘 십삼 일 새벽 한가인이 어여쁜 딸을 출산했다라며 한가인과 아이 모두 건강하여 연정훈을 비롯한 가족들 모두 기뻐하고 있으며 무사히 건강한 새 생명을 맞이하게 되어 감사한 마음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이어 처음으로 세상의 빛을 본 아이가 따뜻함과 축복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새 가족을 맞이한 한가인과 연정훈 부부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이로써 연정훈과 한가인은 지난 이천오 년 결혼 이후 십일 년 만에 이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한 번의 유산의 아픔을 겪고 일 년여 만에 다시 임신해 결혼 십일 년 만에 첫 아이를 얻었는데요. 한가인은 이날 새벽 서울 강남에 위치한 모 산부인과에서 오랜 진통 끝에 딸을 출산했습니다. 연정훈 역시 내내 아내 곁을 지킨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한편 아이의 엄마가 된 한가인은 당분간 육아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연정훈은 제이티비씨 옥신 암정기의 이호원의 세 번째 남편으로 깜짝 등장해 화제를 낳은 바 있는데요. 한가인 연정훈 부부 득녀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와 연정훈 한가인 부부가 드디어 아이를 가지